아이 좋다.
아, 쉽다 쉬워.
<laughs> 오른 춤추는 것 봐. 좋아 좋아. 연승인가? 질량 이만 오천. 반올림에서 삼만 넣었네요.
이게 만 올리면서 십만이야.
<laughs> 어허, 오늘따라 라인이 많이 꼬이네. <laughs>
아니면 차라리 우리 둘이 bottom 가버릴까? 왜냐면 top이 세 명이거든? top 셋에 너 mid 정글 하나야.
아, 나쁘지 않다.
삼, 오 듀오인데. 어어어어어.
저희 나름 이 조합으로 bottom 가서 오승 일 패임.
칠할이긴 함. 사실 사승 일 패 정도긴 한데 하나 정도는 뭐.
아니 이제 오승 될 예정이니까. <laughs>
자, 이러면 봉풀주 들고 너 뭐 들래?
난 점화.
오케이 오케이. 탈진을 들까? 아, 고민되네.
탈진? 탈진?
오케이, 피오라도 있으니까. 이걸 또 공개하네. 필살기인데.
아, 이거 우리 아우솔 오른 바텀 조합 진짜 몰래 갈 때만 했는데 <laughs> 근데 진짜 bottom 갈 때마다 유튜브 가긴 했어. 신기하게 계속 이겼거든.
맞아. 어, 맞아 맞아. 아, 이거 진짜 근데 이거 빅인데 이거. 이거 진짜 육 렙 이후에 진짜 깜짝 놀라시는데 진짜. 우리 팀도 깜짝 놀래고. 자, 형이 먹을게.
오케이. 어, 스킬 다 피해버리잖아.
좀 하네.
오케이.
아? 아, 까비. 야, 푸시력 지리긴 하네.
잡았어! 이거지! 라인 솔킬 나버리잖아.
오케이. 그래, 이거지. 못 버티거든.
이게 우리거든.
그래.
라인 한 번 더 밀고 갈까요? 더, 하나 더 밀자.
오케이, 나 비스킷 있어.
어.
이거, 아, 라인 푸시 기가 막히거든.
기가 막히거든.
음, 히트야, 히트. 그럼 이거 호도독 밀고 갈까?
호도독?
어, 나 대포 먹을게. 오, 내가 먹을 뻔. 와.
뿅.
어, 대포 내가 먹을 수 있나, 이거?
어, 먹고 형 육 렙 되면 바로 이즈 봐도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질리언을 잡자. 질리언 오면은 고고고고고.
아, 잠깐만.
아, 까비.
이게 살짝 버벅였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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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카 이거지.
오케이. 안 죽죠?
테카이! <laughs>
이거지, 이거야. 아, 여러분들 진짜 느낌 있지 않아요, 이거? 두 개 먹음.
라인 계속 푸시하고 미드에 붙어도 돼, 형.
음.
우리 가겠는데?
오케이, 오케이. 혹시 모르니까 힐 줄게. 어. 오케이.
어? 까비.
왜, 왜? 어, 룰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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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룰루.
아, 룰루 있다, 형. 룰루를 보자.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쭉 빼, 쭉 빼, 쭉 빼, 쭉 빼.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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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뺄게. <laughs>
아! 아, 이거는 나 플래시 쓰고 싶었는데 변이라 때문에 안 돼. 야, 이거 bottom 이거 에이스 견제 봐. 하지만 서포터의 죽음 최선의 플레이.
방금 아우솔 원딜이라서 플래시도 안 빼고 살았죠.
와! Airborne. Slow. 으아.
어우, 세워줬어.
왔다. 오. 오, 제이스 형님? 와, 제이스 형님.
오, 제이스 짱 세.
저 제이스 내가 양보한 거다.
아하.
<laughs> 차라리 이거 우리가 bottom 가는 게 낫지 않나?
<laughs> 이 아칼리? 아칼리? 아, 아칼리?
할리야 진짜. 아, 나까지 있었으면 딱 좋았어. 못 참지 이건.
와우! 나 딜 뭐야?
이게 원딜 아우솔이지.
어, 이게 원딜 아우솔.
이쪽 시야를 먹어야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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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숫. <laughs>
이 시야를 바꿔볼까?
가는 중.
오케이. 오, 로밍력 보소.
원딜이 로밍을 다닌다? 두둥탁.
우리 안 지겠지? 어, 그럼 오해했네. 어, 피오라 bottom bottom 봐줘라 니가. 어, 이러면 그냥, 어, 이러면은 너 파견하지 말 걸 그랬나? 어, 너 살았나? 잡았다. 아, 여기, 여기도.
오케이. 어, 이거 내가 갈게.
나이스, 너무 좋아.
어, 잠깐만. 그럼 벽 넘어갈 텐데.
에헤.
오, good.
어?
바론 치자.
나 그냥 견제할게. 리신 오는 거? 리신 어, 견제할게. 어, 어, 나이스. 오니? 아, 저항 왜 이렇게 거세냐.
오, 잘 도망가. 어? 어림도 없지.
형 갔어?
<laughs>
어. 근데 공 없다, 피오라.
오케이. 오, 쉣.
나이스. 질리언 공 빠짐.
질리언 폭탄이 너무 대박으로 들어갔는데?
아니야, 이겼다, 이겼다. 다, 다 빠져가지고. 그렇지.
어우, 마나 없어.
아, 이거 우리 bottom 가면 질 수가 없다니까? 이거 의심만 안 하면 돼, 팀원이.
라고.
의심만 안 하면 돼.
어, 맞아, 맞아.
어, 치고 있다.
나이스.
어, 이쿠. 오케이.
이거지.
와드 공격.
기다렸다가 넘어가서
난 벽을 못 넘어.
아무리 벽을 넘어도
어, 세다.
아, 이게 바로 아우솔 원딜 그리고 오른 서포 개리형과 현솔만 가능한 조합.
그치, 이게 바로 놀랍게도 승률이 한 팔십 퍼센트? 근데 막 쓰면 안 되고 또 킨드도 있어서 사실 막 하면 안 되고.
맞아. 팀에 원딜이 하나 있긴 해야 돼.
어, 그브나 약간 킨드 이런 애도 있으면은 어, 싸운다 싸운다. 탑 탑 탑 탑. 아이고 졌다. 커즈라 때문에.
어림도 없지.
어? 부활? 어, 이쿠? 이건 밀자 그냥. 밀고 그냥 bottom 가야 되지 않을까 이거? 친구야 그건 좀? 친구야. 어야 어, 들어가 버렸는데? 어, 나쁘지 않을지.
나 원격 가는 중?
Airborne 빰!
어, 좋은데?
나이스!
좋은데?
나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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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않아 나쁘지 않아.
좋은데요? 리신 hi! 후!
형 궁 오 초.
여기
어 좋아. 삼 초. 어디야?
어디야? 아, 존나 아파.
맞췄어 맞췄어. 무조건 맞췄어. 까비.
이거지!
그렇지 그렇지. 이거지.
어쩔 건데.
바텀 적 어쩔 거냐고. 사실 우리도 처음에 했을 때는 에반가?
<laughs>
처음에 시작은 그거였지. 야, 상체 이거 너무 잘해. 이거 버스 타자 해서 어라?
어라? 생각보다 라인전 할만한데? 어라? 캐리하잖아.
이거지. 이거야.
이거지!
어?
제제! 달다.
어떻게 이기냐고요?
어떻게 이긴 거지? 아니 저희 라인전 솔킬도 땄잖아요 방금.
이게 그 발동 조건이 있어요.
죽여놓고.
좀 막 하면 안 되고 일단 아우솔을 천판 이상 해야 되고 <laughs> 오른도 천판 이상 해야 되고 둘이 친해야 되고 둘이 많이 해봐야 돼.
<laughs>
아, 화장실 갔다 세수 좀 하고 가야겠다.
어. 아, 이겼스 외치고 시작하기 이거 좀 그런데. 만 오천 원으로 이겼스를 외치고 시작한다고? 이건 좀 뭐야, 단가가 왜 갑자기 삼만 원이 됐죠? 지금 개리형 아직 없나? 형! 형! 없지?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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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구나, 왔구나, 왔구나. 별거 아니야. 마이크 갑자기 안 들리는 줄 알고 불러봤어. 지지! 깔끔하게 삼 연승으로 마스터 승격 성공!
부럽다.
<laughs> 다 형 덕분이야.
<laughs> 아, 티 났어? 부랴부랴 차단 푸는 모습. 음. 오케이. 아, 본캐에 이어 부캐까지 마스터 승격에 성공했습니다. 오케이, 형 고생했어.
그래, 쉬어라.
고마워. 덕분에 마스터 올렸다.
아니, 나도 점수 많이 올랐다. 나도 오십팔 점에서 빵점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그래도 가시권까지 했네.
오케이, 고생했어. 어?
일요일날 잊지마 현솔아. 일요일날 알지?
아, <laughs> 일요일날. 오케이.
일요일날 뭔지 알죠?
오케이, 뭔지 알죠?
일요일 오후 열 시 오늘 자유랭크 있습니다. 확실히 그건 있네. 한별님이 LOL 잘 안 하시거든요? 개인판 유튜브를 잘 챙겨봤네.
아, 어 있어 있어 진짜로.
아, 좀 센스가 있어. 어, 아까 중간에 그, 유, 그 조이 Q 내려와서 맞아주시더라고.
음.
아니,
자기야, 내가 역겨워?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 아니요?
자기야, 오른 정글 하는 내가 역겨워? 이런 나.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이.
이런 이런 오른
누나 쓰레쉬 원딜 하실?
아니면 티모 서포.
정글을 하려고 하는 이런 나 사랑해?
티모 서포?
아이, 그럼.
정글 할 줄 몰라. 다른 거 할 거임.
아니면 인파시가 세나 원딜하고, 아, 세나 서포트하고.